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삼천육백칠십이 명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큐알 코드를 이용한 전자
위한 고육 지침 이미 대구를 비롯한
면 금지됩니다.
권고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찬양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교회가 너무 그리운 것 같아요.
정말 함께 예배하고 뜨겁게 찬양하고 함께 신앙의 훈련들을 받았던 때가 너무 그립습니다.
예배도 잘 못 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난 시대마다 어려움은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에 따른 신앙적 몸부림도 함께 있어 왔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끝날 것 같지 않던 긴 터널을 주님과 함께 지났을 때 사람들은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 만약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발버둥 친다면 사람들은 당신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한 자들. 우리 드림 공동체가 함께 발버둥치기 위한 위대한 신앙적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미라클 세븐 운동. 교회 영역에서 하나, 주일 예배, 둘, 반모임, 셋, 수련회 혹은 성경학교 참석하기. 가정의 영역에서 넷, 가정예배, 다섯, 큐티와 기도, 여섯, 성경 쓰기, 일곱, 전도하기입니다.
이렇게 드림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신앙적 몸부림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함께하는 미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정규인 기적의 신앙 사십 일 동안 드림 공동체가 함께 성경 한 권을 쓰는 것입니다. 각 부서에서 필사 용지를 받으셔서 정해진 성경 본문을 적고 팔월 십육일까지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드림 공동체 함께 성경 쓰기, 여러분이 이 시대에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자들이 되는 여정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화이팅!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